네, 구원받은 네, 하나님 자녀가 예배를 통해서 답을 얻습니다. 또 힘을 얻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응답을 받습니다. 어, 현장에서 어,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받은 응답을 어, 확인을 어, 해야 되는데, 어, 이때 어, 현장에서 확인되어지는 걸 갖다가 보통은 아, 응답 받았다 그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어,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자녀가 예배를 통해서 어, 받은 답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응답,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은 어, 이 사람의 생각이 참 중요합니다. 그 생각에 따라서 응답이 오기 때문에 어, 생각을 바꾸면 어, 바른 응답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어, 응답을 어, 받으려고 할 때 먼저 어, 생각을 어, 바꿔야 합니다. 어떤 생각으로 바꿔야 되느냐? 어, 대부분은 이제 그 개인의 생각을 많이 앞장, 아, 앞세우죠. 어, 그러나 어, 복음의 생각으로 항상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 어, 개인뿐만 아니라 가정도 이 복음의 생각으로 항상 바라봐야 합니다. 어, 또 현장에서 여러분이 어, 그 많은 그런 어, 인간관계를 맺게 되죠. 여기도 어, 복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속게 돼요. 어, 또 여러분의 그 어, 생업이죠. 어, 현장에서 어, 생업이 많이 어, 힘든 그런 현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잘 되는 현장보다도 잘 안 되는 현장들이 생각으로 많습니다. 음, 어, 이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생각입니다. 어, 생각이 많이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 여러분이 먼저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은 어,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를 찾는 이 생각 전환이 일어납니다. 어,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대로 갑니다. 어, 그래서 어, 하나님의 계획으로 생각이 전환되면 그 생각에 따른 응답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현장에 기도팀이 일어나야 되는 이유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기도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오늘 포럼하는데 우리 신길빈 성도님 기도할 때하고 안 할 때하고 너무 다르다는 것을 많이 보, 예, 그 현장에서 체험한다고 간증하더라고. 맞다 했습니다. 어, 생각 바꾸고 하나님 계획을 붙잡고 기도하잖아요. 어, 굉장히 많은 것을 어, 보게 됩니다. 또 미래가 보이죠. 그래요. 기도 없이도 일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요, 어, 내가 이렇게 사는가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완전히 그냥 어, 기계처럼 짐승처럼 사는 거 아닌가. 의미 없는 그런 어, 삶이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먼저 어, 이 현장에 기도팀을 놓고 여러분이 어, 기도하면 어, 신앙생활에 굉장히 유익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 생각을 바르게 하면 바로 응답이 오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바꾸는 가장 좋은 시간이 뭐냐면 예배입니다. 어, 예배 시간을 통해서요, 굉장히 많은 것을 바꾸게 돼요. 어, 우리 생각뿐만 아니라 그 생각을 통해서 이 마음도 영향을 받는데 그 마음까지도 변화됩니다. 어, 치유가 일어나죠. 어, 그래서 영적인 상태가요, 굉장히 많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시간이 바로 어, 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오늘 레위기 일 장 십 절에 어, 예물을 그랬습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예물이 있잖아요. 그 예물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제사에 예물이 중요한 것처럼 그 예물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어, 전도자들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왜 예물이 필요하냐? 구원받은 한 자녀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 응답을 받기 이전에 먼저 어, 어, 이 사람의 죄와 허물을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물이 필요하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이 근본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우리 드리는 모든 것들이 다 그냥 가짜입니다. 다른 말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 이전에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죠. 그걸 통해서 죄를 속함받고 하나님과 소통이 일어나잖아요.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게 되잖아요. 하나님과 사귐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광야를 지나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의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여기에 대한 분명한 회복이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야 되는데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를 바꾸는 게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때 거기서 응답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 근본 문제가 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 아비 마귀 그랬습니다. 그 마귀의 일이 뭐냐? 자꾸 우리 보고 주인으로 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바뀌어야 하나님의 기도가 돼요. 대화가 돼요. 소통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계획이 뭔지를 찾게 된다니까요. 내가 바뀌어져야만 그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안 하고 살 수도 있다니까. 그런데 어, 기도는요, 굉장한 그런 영적인 그런 축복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이 절 보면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랬어요. 이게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도 때도 없이 역사하는 겁니다. 그런데 단 왜 사단의 권세가 꼼짝 못하는데 하나님 자녀가 깨어있을 때잖아요. 깨어있으라 그랬잖아요. 대적 마귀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을 바꾸는 예배와 어, 바뀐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과 어, 이 사귐을 갖는 이 기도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어, 이 사단이요, 우리 마음을 부추겨서 욕심 그랬잖아요. 부추겨서 여러 가지 그러한 문제를 일으키는 겁니다. 또 우리의 정신을 사로잡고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우리 마음을 갖다가 뒤흔들어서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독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많은 그런 질병과 고통, 영적인 문제들이 거기서 어, 이 파생이 되죠. 그래서 이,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단의 마귀의 일들을 꺾어버리고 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에, 계획을 붙잡고 에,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시작이 바로 예배다. 예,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 하나님과 소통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구약의 이 예표가 바로 예물인데 그 예물로 오신 어린 양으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의 권세, 어, 지옥의 권세, 사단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갖다가 비밀 거는 겁니다. 비밀. 예, 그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날마다 돼야 된다. 그래서 매일 크리스마스 그 말을 아, 순간순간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로 고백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놓친 시대마다 어두워졌어요. 이걸 놓친 시대마다 엄청난 그런 재앙들이 시대마다 일어난 겁니다. 수많은 전쟁과 그 다음에요, 시대가요, 이렇게 무너진 거죠. 우상숭배로, 타락으로. 네. 그래서 교회가 어, 이 생각이 바뀌면 교회가 큰 일을 하게 됩니다. 교회가 이 생각이 바뀌면 어떤 생각이냐? 복음의 생각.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안에서 나를 찾고 그 하나님과 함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기 시작할 때 그 교회는 막을 수 없는 교회예요. 어느 곳에 있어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를 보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축복 중에 축복이다. 예배의 축복. 예배는 하나님의 모든 은혜의 수단 중에 수단이다. 예배가. 그래서 어, 교회가 어, 생각이 바뀌면 큰 일을 하게 되는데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죠. 어, 렘넌트를 백 퍼센트 도우셔야 됩니다. 렘넌트를 도와야 돼요. 렘넌트를 백 퍼센트. 생각이 바뀌면 그냥 우리 아이들이 복음을 몰라서 망하면 안 되잖아요. 불신자하고 똑같이 산다니까. 왜 인간이니까 세상에서 사니까. 그런데 참된 행복이 없는 거야. 참된 생명을 모르는 거야.
예, 육신적인 그런 자녀지 진짜 이해야. 복음을 모르면 깝깝한 인생을 살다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가 이 생각이 바뀌면은 큰 일을 하는데 그 큰 일이 뭐냐? 너무나도 중요한 렘넌트가 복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 퍼센트 복음을, 어, 이 복음을 알고 렘넌트를 돕는 걸 갖다 렘넌트를 백 퍼센트 도와라. 그래서 주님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다음에요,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이 복음을 갖다가 복음, 어, 전하라고 그랬는데 거기에 제자들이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복음이 필요한 현장, 어, 복음에 반응할 제자, 숨겨놓은 제자, 그 현장의 제자를 도와라. 현장의 제자. 현장의 제자를 백 퍼센트 돕는 그러한 전도 운동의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어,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습니다. 그래서요, 어, 교회를 여러분이 도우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백 퍼센트 도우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어, 신명기 일 장 어, 십삼 절에 보면 어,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어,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구약의 제사장들은요, 어, 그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들의 제사를 돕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어, 목사가 뭐냐? 어, 강단에 말씀을 전달하라고 전달자입니다. 수종드는 사람입니다. 그러지 메신저가 아니에요. 어, 어, 진짜 메시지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메시지를 줘서 전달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도 인간입니다. 사람이에요. 그리고요, 어, 직분을, 어, 위임받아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어, 우리, 어, 신명, 어, 뭐야, 신명기 이십일 장 삼 절에 주의 종을 백 퍼센트 도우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어, 레위 자손들이 뭐냐, 제사장을 도와서 어, 그 성막의 모든 일을 어, 이, 처리해 나갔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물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장과 레위 자손들이요 다 하나가 돼서 그 예배 제사를 갖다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그런, 예, 중요한 그런 축복을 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교회 중직자들 세우잖아요. 교회 또 직분자들을 세우잖아요. 아, 그래서 이 목사님을 딱 도와서 뭐 하느냐, 하나님 앞에 아, 교회가 이 세워져 가고 렘넌트가 어, 이 전, 세워져 가고 그 다음에 현장에 제자들이 일어나고 이 복음운동, 이 전도운동, 어, 이 천, 어, 일만 전문 현장 이삼칠 오천 정도 살리는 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예, 이게 막힘이 없이 흘러갈 수 있도록 같이 딱 원팀, 그죠? 아, 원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에, 그때 어, 교회가 어, 이 생각만 바뀌어도, 그 생각만 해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만 가도요. 에, 마가다락방의 역사, 안디옥교의 역사, 그 다음에 저, 이 마게도냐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생각이 에, 곧 뭐냐? 기도다. 생각이 뭐냐? 기도다. 그래서 평상시 이 기도에 성공하게 되면 어, 평상시 하나님의 응답을 계속 보게 되죠. 어, 그래서 어, 예배에 어, 성공했는데요. 그걸 어디서 가서 확인했냐? 어, 애굽에 가서 확인을 합니다. 어, 형들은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예배 드리고 났는데 하나님이 요셉에게 어, 앞으로 될 일에 대한 꿈을 얘기했는데, 어, 그걸 형들한테 얘기했는데 그 꿈이 확인된 데가 어디냐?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그게 확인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형들이 어, 이, 에, 보지 못한 것을 요셉이 예배드리다가 본 거예요. 그때는 제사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어디 가서 확인했냐면은 애굽의 그 현장에서, 그것도 지금 전 세계를 다스리는 애굽의 바로왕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보고 그 증거를 형들한테 얘기한 겁니다. 그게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래서 어, 생각만 바뀌어도 어, 예배가요 큰 축복이 되고, 그 다음에요 교회가 이 생각이 바뀌면요 큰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생각이 바로 기도고 그 기도가 바로 어, 이 응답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어, 이 조지 뮬러가 어, 확인하고 어, 이 자기 그, 어, 이 기도 노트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어, 기도한 것을 우리가 이 교회사에서 보게 됩니다. 원래 조지 뮬러는 어, 대충 사는 인생이었거든요. 근데 이 조지 뮬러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 이 결단을 내리고 아, 그때부터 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 조지 뮬러가 목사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목, 목사가 돼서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아, 이 고아원 사역을 하는데 어, 그 당시에 만 오천 명이 넘는 그런 교화들, 고아들을 어, 그 먹여 살리는데 어, 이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요 많은 그런 응답을 이렇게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전에는요 완전히 그 도박을 막 노름하던 사람인데 변화돼서 이 생각을 바꾸니까 아, 이 복음의 생각으로 바뀌면서 아, 많은 그런 응답을 아, 남기고 가죠. 음, 어, 제가 그 들었던 간증 중에 에, 아니, 결혼해서 갔는데 완전히 그 우상섬기는 집안이라 에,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에, 그래서요 어, 이 여인이 그때부터 뭐 했냐, 이거 드러내고 기도할 수 없잖아요. 완전히 뭐 우상섬기는 집안이야. 그래서 아침마다 그 뭐야 또 이 새끼 밥을 할 때마다 그 어, 밥을 먹는 식구들 어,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정말 담고 그리스도를 붙잡고 기도를 한 거예요. 이 밥을 먹는 우리 식구들이 참 예수님이에요. 가정 복음화가 일어나고 그랬다니까. 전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그래서 야, 이 생각만 바꿔도, 그 다음에 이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기만 해도, 그 계획을 붙잡고 기도만 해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예, 전도와 뗄 수 없는 게 예배입니다. 전도가 뭐냐? 현장에 하나님 하시는 일을 그거 보는 거잖아요. 응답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보고 그걸 증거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이 응답, 곧 응답에 열매나갈 수 있는 전도를 여러분 보려고 하면은 이 예배하고 직결되어 있다. 전도는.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요셉이 예배를 통해서 본 것을 어디 가서 확인했나? 창세기 사십오 장에 바로 왕 앞에 가서 애굽에서 확인했어요. 아니, 노예로 끌려온 아이가 그 나라의 총리 되는 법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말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 역사니까요, 전 세계 앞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바로왕 앞에 증거하지 마. 그래서 바로가 하냐면 너와 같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어디서 찾겠냐. 그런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 바벨론 왕이 뭐라고 하냐. 이, 이 천하에 이, 이, 에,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다. 그러면서 그 사자굴에서 어, 이 다니엘을 끄집어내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희생 제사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아니 제가 어떻게 바로왕 앞에 가서 말합니까? 난 아무 능력 없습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내 백성을 데리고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것을 미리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근데요, 그걸요, 어디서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요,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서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밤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응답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내가 함께하겠다. 에, 어떤 사람 예배 드리고 나서 싸우잖아요. 그 다음에 예배 드리고 나가, 나서 오히려 내가 더 막 극성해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요, 에, 내가 함께하겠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을 모신 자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생각만 바뀌어도 어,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임마누엘의 축복, 아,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어, 예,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인가. 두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내가 있는가. 그리고 그 하나님과 내가 어느 곳에든지 함께하는 것, 이 비밀을 누리면 여러분이요, 행복한 사람 됩니다. 응답 중에 제일 큰 응답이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행복해라. 행복해야 된다. 그래서 행복한 전도자, 행복한 그런 신앙생활을 어, 예, 시작하는 그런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일 분만 우리 합심해서 사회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생각을 통해서 사단은 역사하는데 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어, 생각을 바꿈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응답을 풍성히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순간순간 밀려오는 나 중심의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 이런 문제와 사건, 위기 모든 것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하나님 자기 아들을 주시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안에서 행복한 자 되게 하시고 행복한 신앙생활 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하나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익산안디옥교회가 하나님 이 바뀐 생각을 통하여서 하나님 렘넌트 운동을 펼치게 하시고 하나님 전도와 선교를 통해서 세계복음화에 하나님 그 일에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참된 그러한 응답을 미리 받고 하나님의 현장에서 확인하는 살아 움직이는 교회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